렘넌트 렘넌트 언약 이사야 6장 13절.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렘넌트 20가지 성경적 전도 전략. 렘넌트란 전 세계의 말씀운동, 기도운동, 전도운동을 할 제자들을 위해 하나님이 숨겨놓은 사람들이 렘넌트입니다. 렘넌트는 성경적 전도를 알고 자기 현장에서 적용하며 증인으로 서는 자입니다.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도 성령 안에서 인도받을 수 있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렘넌트들을 세계 현장에 흩어 놓으셨고 이제 하나님 나라 누리는 기도로 흩어진 렘넌트들과 소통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도록 기도 24시 속에 있는 자들을 말합니다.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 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나를 렘넌트로 부르신 하나님, 최고의 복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렘넌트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렘넌트의 신분과 렘넌트의 권세, 그리고 렘넌트의 배경을 마음껏 누리고 정복하는 행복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보좌를 누리고 보좌의 축복이 나의 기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렘넌트 언약 이사야 6장 13절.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